안녕하세요. 대암산 도깨비입니다. 비가 연속으로 이틀가량 지금 내리고 있네요. 서울 나들이를 갔다가 친구들하고 만나서 회포도 좀 풀고 왔습니다. 이틀 동안 내린 비로 대지가 아주 촉촉하게 땅이 물을 흠뻑 먹었습니다. 이 앞전에 함을 심어 놓은 것을 한번 궁금해서 와봤는데 이제 미리 나온 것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수북하게 막 뿌려서 심은 거라 성냥황 크기만 한 것들이 이제 막 돋아납니다. 이 년 전에 여기서 도둑을 맞았습니다. 저기 보면 모삼을 좋은 것을 사갖고 사백만 원어치 사갖고 인건비 백만 원 들여서 오백만 원어치 저기다 심어놨는데 주변에 싹 도둑 맞았습니다. 열 뿌리 남았더라고요. 저렇게 표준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둑놈들이 들어옵니다. 뭐 남들은 울타리 쳐라 마라 하는데 그 울타리 쳐도 들어옵니다, 사실. 그래서 삼을 보러 잠깐 올라왔었고요. 푸릇푸릇한 게 아주 기분까지도 상쾌합니다. 이곳에 오면. 오늘 아침에 횡성을 다녀왔는데 제가 작년 십이월 달 십이, 아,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사년 일월 십구일까지 장비 작업을 했는데 공사비를 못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업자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역시나 칼질을 하더라고요. 여기서 칼질이라는 것은 깎는다는 거죠. 그나마 좀 받으려고 제가 칼질 당하고 돌아와서 오는 길에 어깨와 무릎을 침을 맞고 부항을 뜨고 피를 좀 뽑고 왔습니다. 그래서 푹 좀 쉬려고 왔는데 또 이곳이 또 궁금해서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. 조만간엔 이 돌 바위들을 옮겨서 저 둔봉 조경하는 작업을 또 해야 되겠습니다. 육다블로 들지도 못하는 바위들입니다. 이게 겨우겨우 아주 버겁게 드는 바위입니다. 크기 사이즈가. 이걸 저 아래 한 백오십 미터 끌고 내려가서 그곳에다가 조경돌로 써야 됩니다.
올해부터 야생화 씨방을 많이 채취해서 하우스에서 포토로 들어갑니다. 저기서 포토를 해서 내년쯤엔 이런 노지에다 다 심을 자리입니다. 이렇게 야생화를 심으려고 이렇게 부지를 마련했습니다. 제가 이곳에가 야생화 군락지로 재탄생될 것입니다. 터만 이렇게 해놨고 아직 뭐 야생화는 내가 준비를 못한 상태라서 올해부터는 야생화가 꽃이 피면 수시로 씨방 채취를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취나물을 심어 놓은 자리인데 가뭄이 너무 심해서 이렇게 다 말라 죽었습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면 비가 지금 이틀째 와서 오늘까지 삼 일째 오니까 다시 뿌리에서 나오는 게 보이네요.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요 앞쪽에 가면 새로 돋아나는 게 있더라고요. 뿌리에서. 이거 보이나 이거? 어, 가운데 부분 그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. 뿌리만 살아 있으면 또 움이 트는지 아니면 뿌리채로 다 죽은 건지, 뿌리채로 다 죽었으면 다시 가식하는 걸로. 이 앞전날에 복주머니 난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는 두 뿌리씩 이렇게 놔둔 곳이 지금 다시 와보니까 예전처럼 그렇게 여러 뿌리가 나네요. 지금 여기 다시 와, 요 앞전에 찍었는데 그때는 두 뿌리밖에 안 보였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네 뿌리가 났습니다. 이게 미처 다 빠져나가지 못한 상황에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, 그때는 왜 두, 두 뿌리밖에 안 나왔나 했는데 이렇게 다시 배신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네요. 벌써 이렇게 잎이 여러 잎이 폈네요. 이렇게. 아, 이거는 용담입니다. 용담. 용담이 여기 한 뿌리 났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세 뿌리가 돋아났네요. 이렇게 한 뿌리에서 세 뿌리 났고, 여기 꽃이 보입니다. 꽃이 어디서 봤지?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자세히 보면 사이에 여기 지금 꽃망울이 이렇게 아주 수줍은 듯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. 어, 이거 상당히 컸네. 이거는 이게 넉넉 잡고 일주일이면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꽃이 피면 다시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 여기도 조만간에 이게 꽃이 개화할 것 같습니다. 비도 구질구질 오는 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둘러앉아서 장떡이라든지 부침개라든지 그렇게 붙여서 또 술 한잔 기울이는 그런 풍미가 또 제맛인데, 깨비는 혼자서 캔맥주 한 깡 하고 푹 쉬어야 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